들어오고 계신다 세상에 세상에 안녕하세요 아 저는 지금 팔도 어, 팬사인회를 마치고 이제 막 나왔습니다 음, 오늘 또팬사인회 많이 어, 이렇게 참여해주셨던 분들 근데 아쉽게 이제 또 오지 못하셨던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서 또 감사 인사 겸또 위로의 말씀을 드리는 겸 그래서 지금 잠깐 켰어요 여기는 홍대였고 홍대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홍대 와서 또, 이렇게 대면 팬사인 하는 것도, 고디바 이후로는 또 처음이니까 되게 간만에 재밌었습니다. 어... 그래서, 마지막으로 집에 가기 전에 그냥 짧게나마 인사를 드리려고 켰어요. 잘 들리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. 잘 들리는지, 잘 보이는지, 잘, 뭐, 어, 보이겠죠? 필터? 필터? 오오 필터 아 이게 되네 한글을 배우는 것은 어렵지만 나는 그것을 배우고 있다 굿잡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건강 잘 챙기면서 다닐게요 여러분들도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이거 필터가 너무 좀 그런가? 재밌네 야 이런 게 필터가 또 있었구나 아이 어... 뭐야 이거 이런 거, 이런 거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 필터 빼라고 알겠습니다 그럼 뭐야 그냥, 그냥 노 필터 플리즈 필터 한번 해볼게요 저도 처음 이라가지고 처음이자 마지막일거예요어어 어, 이거 마음에 드는데? 자동차 천장에 별 깔린 것 같잖아요. 그죠? 요, 요, 괜찮다. 이게 좀 괜찮네요. 사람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자, 아무튼. 음 오늘이 토요일. 토요일 지금 5시가 지나고 있고. 이제 또 슬슬 밥 먹을 시간이네요. 그죠? 저는 오늘, 어, 여러모로 맛있는 음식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How was your day? I had a good time with my f r i e n d s at Hongdae to having 팬사인회 저런 이런, 이런 거구나. 쑥떡 드신다고요? 맛있게 드세요. Where Are You Going To? 음, no Where? 음, just t h a t My Schedule? 고구마? 망고링 맛있어요. Hello from Indonesia. 고기 먹다가 이게 각도 잡기가 어렵네. 그러니까 늘 l 라이브 방송이나 셀카 이렇게 찍을 때는 각도 잡기가 어려워가지고 이게 지금 괜찮게 나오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. 자 여러분 오늘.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갑니다 바이 아 저는 운전 안해요 끌게요